반갑습니다. 여기는 밀양입니다. 음, 지금 이거는 배지입니다. 인공 배지죠. 땅에서 토경에서 하는 그런 가지 재배 말고 음, 네모난 음, 비닐에 쌓여 있는 어, 이거 보면 상토. 지금 이렇게 벗고 있는 이유가 있어요. 지금이 십일월 이십, 오늘이 이십오일입니다. 오늘이 십일월 이십오일이고 이걸 정확히 칠월 십오일 날 정식을 했는데 이렇게 보시면 지금 모두 다 옷을 벗고 있어요. <laughs> 이, 이 추운 겨울에 배지 옷을 홀라당 다 벗겼습니다. 왜일까요? 아, 저희가 다른 작물을 한번 해보려고 지금 배지를 이렇게 벗겨놨습니다. 아, 참 아까운데, 아, 십일월이니까 팔, 구, 십, 십일 딱 삼 개월 하고, 어, 십 일 정도 지금 키운 모종인데, 물론 원가 들어간 거는 다 빼냈지만 또 다른 작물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지금 철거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배지, 어, 작물을 배지에다 키우게 되면 항상 뒤처리가 문제인데, 저희는 이렇게 항상 배지를 그 비닐 있죠? 비닐에 쌓여 있는 배지, 어, 일 미터짜리 배지를 사용하게 되시는 분들 보면, 어, 항상 농장 옆 주변에, 어, 또 다른 작게 할 때 거기다 쌓아놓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그걸 언제 어떻게 처분을 할까 걱정스러운 그런, 음, 눈으로 봤을 때가 있는데, 저희는 그런 게 너무 뒤처리가 힘들어서 일단 요렇게 지금 보여주, 보여지는 것처럼 이렇게 미리서 철거하기 전에, 이것도 철거 단계죠. 요렇게, 음, 비닐을 다 모두 다 벗겨가지고, 그리고 이제 나중에 나무를 물을 끊고 양액 물을 끊고 야, 시납으로 이제 말려서 이렇게 버리거나 이렇게 하니까 자연적인 쓰레기는 분리 배출이 되는 것 같아서 좋더라고요. 일단 그런 그걸 가르쳐 드리려고 뭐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영상 찍은 건 아닌데 이왕이면 그런 방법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일손 조금 더 들여가지고 음 이거는 뭐 어느 뭐 밭에 갈아도 되고 밭에 어 트랙터로 갖다 놓고 뭐 여유 있는 땅에다가 갈아서 넣어도 이게 뭐 그렇게 쓰레기는 아니니까 괜찮겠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방법도 있다 하고 알려드렸습니다. 도움이 됐으려나? 도움이 조금 되셨거나 뭐 하여튼 음 그런 방법도 있구나 하시거나 그렇게 생각되시면 일단 좋아요 눌러주세요. 물론 더 좋은 작물로 다가갈 테니 구독도 눌러주시면 더욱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